멕아이씨에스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어, 손익분기점을 예측해 보는 것으로 사업계획을 세워보는 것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어, 매출은 사십오 퍼센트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팔십육 점 이 퍼센트가 감소했, 아, 매출도 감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WCAI 회전율은 일 회전밖에 나오질 않습니다. 어, 회사는 환자 감시 장치와 인공호흡기 등을 제조 판매하는 회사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매출은 이백사십이억 원으로서 전년보다 어, 사십오 퍼센트가 감소했고요. 그 다음에 재고자산은 어, 약 삼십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어, 매출 감소보다 재고를 어, 더 감소를 못 시켰네요. 매출원가가 어, 사십 점 삼 퍼센트 어, 감소했으니까 에, 매출원가가 상대적으로 증가했다는 얘기가 되겠죠. 어, 그래서 그 매출 총이익은 사십구 점 오 퍼센트로 감소했고 판매관리비는 반대로 이십오 점 이 퍼센트가 증가해버려 가지고 어, 전년도 백이십이억 영업이익이었는데 에, 십억 적자가 났습니다. 어, 그래서 그 이 백팔 점 칠 퍼센트가 그 영업 예, 이익이 감소해가지고 영업 손실이 발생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을 보면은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예, 매출이 사십사 점 구 퍼센트가 감소했는데 예, 재료비는 더 감소를 했어요. 오십팔 점 칠 퍼센트로 어, 십삼 퍼센트, 십삼 점 팔 퍼센트 차이가 납니다. 매출 재료비의 감수, 감소율이 매출 감소율보다 더 감소했다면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다고 여기서 일단 추정을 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예, Throughput율은 거꾸로 그래서 팔 점 오, 어, Throughput율은 팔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요. 금액은 줄었다 하더라도, 어, 운영비용이 구 점 칠 퍼센트 증가해가지고 생산성은, 어, 일 점 일이가 나왔습니다. 예, 어, 무려 거의 퍼센트로 따진다면 팔십육 퍼센트가 하락했다고 볼 수 있겠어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Throughput은 영업이익은, 어, 이십억 원대로서 원가회계 영업 손실인데 에, 삼십억 원 차이가 납니다. 아, 그러니까 솔직히 이 실질적으로 그 삼십억 원이 더 이익이 난 거다. 아, 이게 이제 Throughput 회계에서 보는 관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익이 더 났다는 얘기는 재고가 감소했다는 얘기인데, 에, WCAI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오십칠억 사천사백만 원이 감소한 것이, 에, 원가 회계는 영업 손실이지만은 Throughput 회계로는 영업이익이 되는 결과를 나타냅니다. 이천이십 년에, 이십 년에 재고가 너무 많이 또 증가했다는 게 문제가 돼 있네요. 그래서 계속해서 재고는 줄이고 있는 추세다. 아, 이 스루풋 타임즈에서 그 이 진단기기 업체에 대한 어, 재고 어, 증가 문제를 비즈와치라는 데서 어, 보도를 했는데, 어, 나중에 재고 회전율로도 이 기업도 좀 비교를 해보면은 어, 의미를 더 되새겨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으로 그 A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확인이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겠고요. 원재료 및 상품 매입액으로 되어 있으면은 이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가 아, 전체 재고자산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십칠 점 육 퍼센트 감소했고요. 어, 에이비를 더한 매출원가 재료비는 사십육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운영비용은 구 점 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어, 그래서 그 운영비용에서 판매관리비를 뺀 것이 이 현장 가공비가 되겠는데, 가공비 금액으로는 이십사 점, 이십 점 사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만은 총 제조비용에 비해서는 이십 점 구 퍼센트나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이거로 봐서 원재료 가격이 크게 하락을 했다. 아, 이렇게 이제 그 추정을 할 수 있겠어요. 어, 그래서 그 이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검증 삼 단계로서 어, 피큐 총 제조 비용의 차이액이 있고, 그것은 어, 피큐 이 생산 재료비의 차이와도 같은 것이며, 또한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차이하고도 어, 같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에서 그 회사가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기준이 전체 재고자산이니까 어, 비더블유씨에이아이의 증감액을 그, 이 빼주면은, 어, 일치해야 되는데 이천이십 년도는 일치를 합니다. 그렇다면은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일 년도는 뭔가, 아, 작은 금액이긴 하지만은, 에, 뭔가, 아, 불투명한 금액이 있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어, 이게 무엇인지 내용을 파악할 증거는 찾지를 못했습니다. 만약 수사관이라면은, 음, 요 뭐 작은 단서이지만은, 어, 이거를 찾지 못하게 하는 사업보고서 주석 가지고는 분석의 한계를 느끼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그, 이, 이 현금 흐름표 기준 전체 재고자산의 그 증감액은 일치를 합니다. 아, 그걸 현금식으로 얘기를 하면은, 어, 이 현금이 십육억 오천칠백만 원이 들어왔다면은 재고가 십육억 오천칠백만 원이 감소하면 되는데 거꾸로 삼십구억 사천구백만 원이나 감소를 해버렸어요. 그러면은 이십이억 구천이백만 원이 어디로, 어, 그 재고가 이 휘발이 돼서 날아갔다는 얘기죠.
근데 그게 뭐냐 그랬더니 재고자산 평가 손실을, 이 손실을 이십이억 구천이백만 원으로 어, 아주 그, 이, 그 손실액을 많이 잡았어요. 어, 손실액을 많이 잡는다는 얘기는 그 재고를 줄인다는 얘기인데, 재고의 감소는 이익의 감소다. 아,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 회사는 에, 손실이 나도록, 어, 그 의도했었다. 이렇게도 좀 해석이 될 수 있지 않겠느냐, 아, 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운영비용으로서, 어, 인건비가 칠십구억 팔천구백만 원이 집행이 됐는데 십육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직원 수는 그런데 거꾸로, 어, 팔, 여덟 명 줄었습니다. 평균 임금은 육천삼백사십만 원으로, 어, 임금이 인상된, 에, 폭으로 나타나고요. 그런데 인당 평균 매출액은 일억 구천이백만 원으로서 사십일 점 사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자, 인건비를 올려주는 것은, 인건비 상승률이라는 것은 노동 생산성 향, 생산성 향상과 연계해야 되는데, 회사가 인상을 해준 거에 비해서는, 어, 성과는 직원들이 내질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회사는 돈을 잃고 있는데 인건비는 올려줘야 되는 전형적인, 에, 중소기업의 애환을 보여주는, 음, 이런 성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왜 그 환자 감시 장치란 게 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음, 뭐 진단기기하고 마찬가지 그런, 어, 어떤 그 이 종류에 들어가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그런데 이제 그 연구개발비도 또 계속 나가는 거로 되어 있는데, 연구개발비는 칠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그리고 장사가 안 되다 보니까 판매 수수료라는 계정이 처음으로, 어, 생긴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에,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판매 수수료를 통해서라도, 그러니까 자기네들 영업 능력 가지고 잘 안 되니까 이 판매 수수료라는 거 까놓고 해서 rebating 같은 거 아니겠느냐. 아, 환자 감시 장치 뭐 이런 거면 많이들 우리가 그 영화에도 나오고 뭐 하지만은, 어, 그런 그 장치를 구매하는, 에, 그런 병원에서, 병원에 리베이트를 주는 거 아니, 아닐까? 그런데 이제 그 이 회계 처리를 하려고 그러면은 공식적인 증빙이 있어야 되는데, 아마 그 이거는 정상적인 거겠죠. 리베이트라는 것은 이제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처리하는 거겠는데, 어쨌든 이 기업은 노동 생산성은 마이너스가 돼버렸습니다. 어, 경영성과 에, 지표로 봐서 재고 회전율이 떨어지고요. 근데 거꾸로 스루풋율은 상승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역방향이면은 분식회계 가정을 하는데, 회사가 반증을 하려면은 원재료 가격 상승과 판매 가격 상대적 높은 인상으로 입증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일, 이 차 추론에서는 원재료 가격이 더 하락했을 거라고 어, 됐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반증 추론이 또 모순이 돼요. 이거를 입증한다 그래도 어, 일, 이 차 추론하고는 또 모순이 됩니다. 이런 그 모순된 그 이 그 추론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어, 어디서 영향을 많이 받을까? 그러면은 결국 재고자산 평가 손실 등도 크게 영향을 받을 것 같다. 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규모가 작다 보니까 평가손실액이 너무 그, 어, 크다는 거, 이천이십이 년도에 에, 이런 것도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금 재무지표로서 캐펙스 자본적 투자는 이십이억 육천육백만 원을 투자했고요. 어, 이에이티 세후 현금 순이익은 사십오억 팔천만 원으로서 어, 현금 수익률로 따진다면 오 점 육 퍼센트, 전년도 십칠 퍼센트에 대해서 십일 점 사 퍼센트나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채권자한테 칠억 칠천삼백만 원이 에, 갚은 거로 이렇게 나가게 되는데, 에, 뭐래도 갚았으면은 어, 이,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이 좀 떨어져야 되는데 거꾸로 증가했다는 얘기는 에, 투하 자본이 줄었다는 얘기죠. 어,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주주잉여 현금 흐름은 요거는 뭐 그 다음 장에 그 내역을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어, 최종적으로 그 회사는 이백구억 원의 현금을 잃었다. 어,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현금 버퍼율은 그 백 퍼센트, 보통 오십 퍼센트면 안정선을 넘었다 그러는데, 안전하다 그러는데 백 퍼센트니까 현금은 음, 넉넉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물론 이제 현금성 자산만이 아니고, 어, 유동 금융자산까지 포함한 금액인데, 에, 필요하면은 유동 금융자산은, 음, 에, 하시래도 현금으로 바로 그 환전할 수 있는 그런 금융자산이니까, 에, 유동 금융자산까지는 그 이 현금 버퍼율에 넣어서 그 산출해 주고 있습니다. 이게 왜 이런 여유가 있게 생겼냐 그러면은 그 이 주주잉여 현금 흐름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백이십구억 원의 그 유상증자가 있었던 것으로 그렇게 뒷장에서 또 소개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주잉여 현금 흐름이 아주 그 다양한 내역들이 있는데, 이천이십 년도에 복합 금융상품이라는 걸 발행을 했고, 이게 뭐 사채 같은 성격인데 이제 <clears throat> 금융상품이라고 또 그렇게 명명하는 게 있는 모양이에요. 주식교환이라는 것도 있었고, 유상증자로 이백칠십육억 원이 증자가 있었습니다. 무상증자는 다 제로로 나오지만은 무상증자는 어, 그 자본 계정 내에 대체되는 식으로 처리가 됩니다. 어, 주식 보상, 주식 보, 어, 기준 보상거래라는 것도 있고요. 어, 또 자기 주식을 사고 팔고도 있고, 어, 그, 그 다음에 배당금 지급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 앞에 나와 있는 대로 에프씨에프에프 금액이 이렇게 일치하는데, 어떤 그 전문가는 그러더라고요. 자본 계정이 너무 복잡하면은 그런 데에는, 어, 투자 안 하는 게 바람직하다라는 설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을 가지고, 어, 적자가 났으니까 어, 손익분기점 매출액은 얼마를 하면 되겠냐 그러면은, 어, 이백삼억을 했었는데 이백사십오억, 어, 이백사십오억을 하면은 한 사십억 원 적자가, 어, 예상이 되는데, 음, 그 노력을 해서 이십 퍼센트 정도 매출을 더 좀 증가를 시킨다면은, 에, 손익분기점에 다다를 수 있지 않겠느냐, 아, 이렇게 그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거고, 이 경우, 어, 왜 이렇게 그 많이 그, 이, 그 증가를 시켜야 되냐 그러면은, 에, 재고가 감소한다고 봐서 그렇습니다. 재고가. 어, 그렇게 되는데, 에, 재고를 거꾸로 이십오 퍼센트, 이번 경우에 비율을 하면은 이십오 퍼센트를 증가시킨다면은, 에, 영업이익이 삼십사억 원으로 증가해 버립니다. 자, 오억 이천구백만 원짜리가 삼십사억으로 이십구억 원이나 크게 증가를 해버립니다. 재고가 증가한다면 말이죠. 이게 원가회계의 맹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Throughput 관점에서, 어, 제안해 보는 것은, 에, 그 손익분기점 뭐 이런 거로 해서 매출 재료비가 얼마나 상승될 거다 뭐 이런 거 감안해서, 어, 이백사십이억 원 정도로 그 예측을 했을 때 한 십억 정도 적자가 나는 거로 돼 있는데, 이게 계약상, 음, 단가로 그냥 비율을 해서 얘기한다면 이만 사천 원짜리로 그 팔게 되면은 한 천삼백 원 정도 적자가 나는데, 이걸 흑자로 돌리려면은 재고 회전율이 일 회전뿐이 안 됐었거든요. 근데 그게 일 점 이 회전, 음, 한 이십오 점 삼 퍼센트 그 증분하는 거를 성공을 한다 그러면, 예, 가격을 조금이라도 우리가 깎았으니, 예, 좀 판매가 더 돼야 되지 않겠냐 해서, 어, 재고 회전율을 일 점 이 회전까지만 올린다 그러면은 백만 원 단위로 다시 환원해서 한 삼백억 매출이 가능할 거고, 그러면 한 삼십이억 정도 매출이익을, 어, 영업이익을 낼 수 있을 것이라고 이렇게 봅니다. 어, 그래서, 어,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Throughput 회계는 이 인플레이션을 완화하는 기능과 함께, 에, 수익 창출 방법을, 어, 회전율로 승부수를 봐라, 음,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주가는 그 삼천칠백삼십오 원으로서 이천이십일 년 말보다 이천백이십오 원이나 내려갔고요. 장부가격 대비 팔십오 퍼센트로 내려갔습니다. 어, 주주는 김정철 씨가 이십일 점 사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미래에셋 순수주식 팔 호가 오 점 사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조금 있어요. 오 퍼센트 이하에서 생략을 했습니다. 이상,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